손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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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
마린이 얼- 얼굴이 너무 웃겨.
이런 게 고양이? 발바닥이 뭐야?
집중해야만 나오는 엉덩이인 거야, 그거는? 근데 꼬순내 나.
응.
엄청난 집중력인데? 어, 지쳤다.
안 다찌롱, 안 다찌롱.
지쳤, 지쳤다. 열받는데 지쳤다.
이거 긁어주면 또 나쁘지 않지, 너.
요괴 같아. 나 요괴야? 맛있죠?
고양이인데요?
얼굴은 눌려가지고, 누워서.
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데 손가락을 왜 그러고 있는 걸까, 얘?
그러고 있으면 멈추지 않아.
응.
편한가?
그건 이빨 구경. <laughs> 꺼지래.
<laughs> 찍지 말래.
어, 축축해. <laughs> 세게 때려.
마리는 좀 있으면 사 분째야.
사 분 동안 이러고 있는 거야. 지칠만 했네, 이거 할 때마다.
이거 온몸 운동이라고 마리린한테. 우리가 애를 복서로 키우는 게 아닐까?
도리 도리 도리. 강한 고양이가 되라. <laughs> 또, 왜 또, 나.
어, 이 간다, 이 간다. 약 올랐나 봐. 이제 오 분. 언제까지 할 거야?
머리가 어디까지 들어가?
마리링 그 의자 시원해지면 돌려줄 거야?
안 돌려줄 것 같아.
아니야, 거기에 전기장판 안 깔면 돌려주게 돼 있어.
그전에 언니 의자 바꿔야 될
이렇게 좋아해서 어디 바꾸겠어?
아니, 언니용 의자를 새로 사야 된다는 뜻이었어. 털이 언니, 고양이가. <laughs>
신기하네. 저, 저게 원래 초록색 의자였거든요?
검은색 의자가 되고 있어.
좋아? 너 지쳐서 그렇게 하니까 졸리지.
<laughs> 진짜. 준비하는 자세가 좀 웃겨. 꽤나 웃겨.
손이 야물딱진 거 봐.
이러고 졸지 마. 쭉쭉이 같은 거. 우리 옛날에 쭉쭉이를 한번 줬어야 됐나?
<laughs> 졸아. 코자.
왜 그러는 거야? 빼려고 하면 다시 물어.
좋은가 봐.
확실해? 니 침 냄새다, 이놈의 새끼야. <laughs> 침 냄새다.
팔 분 삼십삼 초.
야.
십 분 채, 채우실 건지요?
고양이씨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잘 거예요? 이럴 거예요? 조염.